좋아요. 좋은데 원숭이띠 너무 힘들었어요. 10월 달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집안으로다가 조금 안정이 들어올 것 같아요.
네.
이번에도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그냥 스쳐가는 바람인 것 같아요.
네네네.
크게 그렇게 금전 가지고 막 엄청나게 무슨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지만 나는 여기 앉아서 <laughs> 전화를 하면서 벽을 보고 <laughs> 얘기를 하고. 안녕하세요. 태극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선생님 가장 좋아하는 띠예요.
아, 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원숭이띠가 왔습니다.
원숭이띠 좋아하시잖아요.
원숭이띠 참 좋아했어요.
좋아했어요? 과거형인데 그건요?
아니, 지금도 좋아요. 좋은데 원숭이띠 너무 힘들었어요.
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두 분 추첨해가지고 무료 점사 봐드릴게요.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난 이제 이벤트 안 할 거예요. 좀 더 깊이 깊이 생각하고 할 거예요.
네.
마음을 굳건하게 먹고.
네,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자, 그래도 할 건 해주셔야죠.
네, 할 건 해야죠.
네.
원숭이띠 10, 11, 12.
네.
네, 시작. 그 원숭이띠 분들 중에 집안에 무한재난이 있으셨던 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.
네.
집안으로도 조금 아프신 병세 있으신 분들도 조금 많고, 또 집안의 안정이 잘 안 된다 그래야 되죠.
네. 음,
내 집이 안정이 돼야 바깥일도 안정이 되는 거고, 10월 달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집안으로다가 조금 안정이 들어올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네.
금전을 떠나서 가중으로다가 아프신 분들이 계셨다면은 병세가 조금 완화되실 수도 있는 거고, 가족 간에 깊은 정도 생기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조금 많이 마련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이런 기운이 있다고 해서 갑자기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. 어쨌든 간에 본인들의 노력도 조금 필요한 거고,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가족 간에 조금 사이가 안 좋으셨던 분들이 계셨다면은 대화를 조금 많이 하시다 보면은 풀릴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쵸. 순식간에, 그죠? 네. 네.
11월 달에는 조금 내가 금전적으로 손실이 좀 있을 것 같아. 그렇다고 그렇게 크게 채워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번에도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그냥 스쳐가는 바람인 것 같아요.
네네네.
크게 그렇게 금전 가지고 막 엄청나게 무슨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지만 내가 기본적으로 버려들였던 수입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사업이나 장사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살짝 그만큼 못 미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네네.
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네.
12월 달에는 내가 조금 몸으로다가 앓는다 그래야 되나? 여기저기 조금 아프기도 하시고 없던 병이 조금 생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.
음, 네.
근데 크게 막 이렇게 문제가 생길 것 같진 않고 뭐 예를 들어서 당뇨 초기 증상이니까 주의하세요 라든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것 같다 저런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빨리 병원 가서 미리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자, 마무리 인사를 대표님이 바라는 점을 한번 마무리 인사로 한번 해볼게요. 시청자분들에게.
시청자분들에게 바라는 점이요?
네.
내 얼굴을 실제로 보기가 싫은가 봐.
아니, 근데 영상은 정말 많이들 보고 계세요. 아시죠?
아니 그러니까 나는 참 그래요 여러분.
네.
좀 오세요 여러분. 여러분 가까이에 제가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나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<laughs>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나는 여기 앉아서 전화를 하면서 벽을 보고 <laughs> 얘기를 하고.
전화도 좀 감사하지만은, 네.
감사하죠.
그래도 오셔가지고 차 한잔 드시면서, 그죠?
네. 여러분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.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있고요. 스타벅스 것도 있고요. 다 있어요. 없는 거 없어요.
네. 네.
저희 집에 제빙기도 있습니다. <laughs> 오셔서 뜨신 차든 차가운 차든 한잔 하시면서 우리 얼굴 보고 좀 얘기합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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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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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원숭이띠였습니다.